남 앞에서 노래하는 거에 공포도 있었고 발표 불안이 심해가지고 졸업사진마다 다 울고 찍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
어,
그래, 내가 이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것에 대해서 인정했어.
음,
그렇다면 너는 그 트라우마를 계속 들고 살 거니?
음,
아니면 그 트라우마를 넘어설 거니?
음,
이 질문을 나한테 했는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지? 라고 물어봤더니 난 음악을 너무 좋아해.
음,
근데 내가 음악을 너무 좋아하는데 내 그 어떤 불안감의 이 좋아하는 음악을 넘어서다 보니까 내 좋아하는 걸 할 수 없게 막는 거예요.
음,
근데 한 번은 버스킹을 아는 언니가 하게 돼서 홍대에 응원을 갔는데 이 언니가 홍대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노래를 못하니까. 근데 이 언니는 너무 행복하게 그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. 끝까지.
음,
저는 멘탈이 나가서 못했을 것 같거든요.
음,
근데 그 모습을 보고 아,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하는 사람은 저런 감정을 느끼는구나.
음,
누가 뭐래도 어떻게 바라봐도 어떤 시선을 받아도 다 상관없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하는 사람은 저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를 느끼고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노래를 극복한 것도 결국에는 그런 거죠. 이제 내가 이걸 한번 넘어서면 내가 진짜 장벽같이 갇혀있던 거에서 뭔가 뚫고 나가서 정말 큰 성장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언니 버스킹 하는 거 보고 바로 그 일반인 대상으로 앨범 내준다는 사람한테 가서 돈을 내버렸어요.
음, 음,
앨범 제작비가 그때 350만 원인가 그랬거든요.
어, 음,
굉장히 큰 돈이었죠. 근데 그걸 내버리고 하겠습니다 하고 결정을 해버리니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어거지로 그 시스템에 딸려가듯이 첫 번째 앨범을 냈는데 그 앨범을 가지고 또 160명 앞에서 또 콘서트를 했어요.
야,
네, 그래서 막 벌벌 떨면서 마이크까지 막 떨어뜨릴 정도로 떨면서 첫 콘서트를 했고 그거 보신 분들이 진짜 노래는 못하는데 제 용기가 가상하다라고 할 정도로.
책에서 봤어요.
네.
2018년도.
근데 우신 분들도 있었어요. 그 순간이 굉장히 감동적이라서.
2018년도. 어, 어, 써져 있더만.
예.
책에서.
근데 그거를 실제로 극복하고 나니까 아직도 노래할 때 많이 긴장하고 많이 떨거든요.
음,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뭔가 해냈다.
음.
그리고 아, 나 좋아하는 거면 해도 돼.